요리사는 무조건 사야 한다. 칼 보관의 정석. 이 제품은 XINZUO의 두꺼운 캔버스 접이식 요리사 롤 가방입니다. 이 가방은 주방에서 칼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운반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인데요. 친환경적인 재료로 만들어져서 환경도 생각했답니다. 두꺼운 캔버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물질이 없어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필요한 모든 칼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요리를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칼 가방을 찾고 계신다면 XINZUO의 제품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HEZHEN의 휴대용 롤링 나이프 가방입니다. 이 제품은 두꺼운 캔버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지퍼 디자인 덕분에 안전하게 칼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Block and roll 타입으로 되어 있어 다양한 사이즈의 칼을 넣고 다니기에 적합합니다. 캠핑이나 요리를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할 것 같네요. 가볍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전문 가죽 요리사 칼 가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친환경 소재로 제작된 가죽으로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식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슬라이서 포켓이 있어서 바베큐나 야외 요리 시 정말 유용하답니다. 모델 번호는 1769-152고 block and roll 타입으로 되어 있어 휴대성이 뛰어나죠. 특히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돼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칼을 정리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능을 갖춘 이 가방으로 요리에 대한 열정을 더욱 키워보세요.